조용한 시골 마을. 그곳엔 말없이 자연을 좋아하는 한 소년이 살고 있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언덕 꼭대기에 갑자기 붉은 장미 한 송이가 피어났습니다. "안녕, 나는 말을 할줄 아는 장미꽃이야." 소문은 마을 전체로 퍼졌고 사람들은 신기한 장미를 보러 몰려들었습니다. 하지만 사람들의 욕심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꽃 내가 집으로 가져갈 거야 <웃음> 살려주세요 <웃음> 안 돼요! 꽃을 먹으면죽어 <laughs> 너, 나 때문에 피를 흘렸구나 내가 다친 것보다 네가 다친 게 나는 더 마음이 아파 장미꽃은 한동안 힘들어했습니다 그래도 소녀는 떠나지 않았습니다. 봄에도 여름이면 땀 흘리며 지켜주었고 가을이면 낙엽 속에서도 함께했으며 겨울이면 따스히 감싸주었습니다. 내일 또 만나자. 날마다 내가 오는 시간을 기다리고 있어? 사랑은 상대방을 소유하려고 하지 않고 기다려주며 늘 옆에 있어 줍니다.